우리가 아야, 뭐하냐?
남이가!
여기 광주야? 우리는 거시기제.
우리는 거시기, 우리는 하나제.
하나제.
우리는 하나제.
하나제. 올 시즌 그야말로 여자 배구의 돌풍 페퍼저축은행이 이곳 광주 팬들의 엄청난 응원을 받아서 그 어느 때보다도 뛰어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페퍼저축은행도 있지만 광주하면 맛의 도시.
아, 그라제 맛깔나는 대로 내가 한번 데려가 볼라니까
아따 그 시기 허요.
따라오더라고.
가득해.
따라오더라고.
가득하고 여기 지금 뭐 맛있는 냄새가 막 진동을 한단게요.
<laughs> 거시기 왔으면 상추튀김을 먹어야지.
<laughs> 네. 상추를 튀긴 게 상추튀김이에요?
답답하다 답답해. 봐, 상추가 있, 있습니까?
네.
없잖아. 상추튀김 네. 맛나게 좀 하나 해주셔.
아니 근데 상추를 튀기면은 이게 말라가지고 그냥 튀김가루만 먹는 거 아닌가?
어어어.
어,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아우.
아니, 아니 우리 이한비 선수는 페퍼저축은행 창단 멤버잖아요.
이거 지금. 네.
네.
맞습니다.
오.
고예림 선수는 이제 올 시즌부터.
네, 맞아.
올 시즌부터 합류를 하셨고.
네.
아무튼 오늘은 저희가 또 두, 두 선수한테 좀 도움을 받아서 광주 음식을 좀 체험을 할 테니까, 예, 이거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더치페이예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이거는 진짜 확실히, 나 진짜 확실하게 해야 돼.
예, 이거 이거 이거야.
어차피. 우와, 우와.
와.
아니, 그냥 상추를 튀긴 게 아니고 그냥 상추가 따로 나오는 거예요?
맞아. 상추 튀긴 건 줄 알았는데.
튀김을 상추에 싸 먹어요.
그래서 상추튀김이에요.
우와.
그럼 제가 먼저 한번 씹어보겠습니다.
먼저 한번 시범 좀 보여주세요.
먹고 싶은 튀김을 고르면 됩니다.
근데 이거 무슨 튀김이에요?
근데 뭔 튀김인 줄 알아요?
모르잖아요, 이게 튀김이 뭔지.
조용히 해, 당신 조용히 해. 그래서 이렇게 양파도 푹 절여서 양파 올리고 고추 올리고.
난 맛있다. 완전 내 입맛. 진짜 맛있다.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다.
한번 드셔보세요.
내가 먹은 튀김은 오징어 튀김이네.
아, 난 고구마였대.
음.
아이고.
음.
느낌을 좀 잡아줘요. 아니, 인터뷰를 봤는데 우리 중계하고 나서 팡팡 플레이어 선정돼가지고 하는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해서 그게 또
네.
맞아, 맞아. 쌀이 많이 들고요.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네, 너무 좋았어요. 그냥 그 경기 이긴 것도 기분 좋고, 이제 또 시즌 또 시작했는데 부상 때문에 이렇게 시작을 같이 하지 못했는데 또 첫 선발을 했고 또 거기서 그래도 잘 돼서 기분이 좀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주장은 뭐 특혜가 있어요? 수당이 좀 나온다거나 그런 거 있어요?
아, 주장 카드가 있어요.
아, 카드가 한도가 있습니까?
네. 네.
아, 어, 얼마? 삼십.
어.
안 돼.
아이, 그건 주장을 안 그만뒀지.
아이.
<laughs> 한비 선수가 또 추천해줄 만한 이 시장에 좀 먹거리가 좀 있어요?
저 근데 여기 온다 그래서 진짜 네이버 쳐봤거든요.
네.
오.
진짜 호떡 나와요.
호떡!
떡.
야, 좋다. 지금 약간
나 진짜 호떡 너무 좋아해.
지금 호떡 먹기 딱
오, 지금
진짜.
좋은 날씨지.
우리 한비 선수가 얘기했던 호떡.
그냥 호떡도 아닌 쑥 호떡.
야, 이거 지금 바로 바로 하는 거네 이거. 바삭바삭한 호떡도 좀 나오지만 아, 이게 진짜지, 이게 최고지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진짜, 진짜.
호떡 이행시.
호떡 이행시.
자, 남현승 호.
아, 저 먼저 가요. 호떡!
떡.
떡 사세요.
아,
다시 해도 돼요?
너무 신경 써.
다시 한 번 해도 돼요?
아니요, 아니요. 안 돼요.
다, 한 번만.
안 돼요. 자, 고예림 호.
아, 왜 저부터요?
호.
아, 호떡.
떡.
떡 사세요. 아, 다시야.
아, 뭐야?
다시
뭐야?
잠깐만!
해줘.
앵무새야?
아, 똑같은 거잖아.
앵무새야?
아, 잠깐만.
앵무새야? 이거 한 말 그대로 말하면 어떡해.
저, 저, 저,
호.
호랑이도 떡 하나 주면 안 잡아 먹으니까
오.
어, 떡.
떡.
떡 대신 호떡?
와.
오. 먼저 주세요, 먼저 주세요.
아, 그래도 어르신.
얼음부터.
아, 어,
고맙습니다. 이거 찍어도 돼요?
어, 찍어도 돼요.
그럼요. 같이 찍어, 같이.
아, 우리도 같이 찍어줘요?
그럼요, 그럼요.
자, 얼굴 나와도 돼요?
아, 한 번, 하나, 둘.
어떤 게 호떡인지 모르겠네. <laughs> 네, 올 시즌 페퍼저축은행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는 주역들이죠.
아하.
네, 조이와 시마무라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페퍼저축은행. 아. 광주 음식이 입에, 입맛에 좀 맞아요?
맛있어.
어.
<laughs>
어떤 게, 어떤 게?
え、でも私まだお肉系しか食べてないんで、海鮮系をちょっと試してみたいなっていうふうには思ってます。
일단 광주에 왔으면 두 가지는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뭐죠?
두 가지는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뭐죠?
첫 번째는 어, 육사시미.
육사시미.
육사시미. Ooh.
음. 두 번째는 애호박찌개.
두 번째. 애호박찌개요?
그거 두 개는 꼭.
고부저찌개?
아, 저기 진식당 가면 돼, 진식당.
네. 우리 두 선수는 선수들 중에서 누구랑 가장 친해요?
No? Uh, uh, John, John, I think.
아니, 그러면 페퍼저축은행 선수들 이름 다 알아요?
Their name? Yeah. Now?
그러면 지금 다섯 명을 십 초 동안.
지금
정아, 다해, 사랑, 예림, 혜진, 주은, 서연, 서연, 서연.
헤드 코치. 어.
다 아는데요?
이게 막 나오네, 이게.
이거를?
자, 시마무라. 고!
えー、チャン監督いう、ウンチェ、チュヒョン、ダヘ、チュウ、チョンワ、チョンワ、チョンワ。
어? 야, 근데 선수들이 이게 바로바로 나오네.
네.
사실은 이게 좀 되게 어려운 일인데.
그죠?
사진을 좀 보여드릴 텐데 한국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
됐다. 네.
Okay.
그래서 사진을 보고 뭔지 알겠는 분은 자신의 이름을 외치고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オッケー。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겁니다.
あ、ジョン。温める火鉢って日本では言われてる、こう中に炭入れたりとかして温めるやつですか？
아닙니다.
あ
따뜻한 게 들어가긴 합니다.
어, 따뜻한 게 들어가긴 합니다.
네, 따뜻한 게 들어가긴 합니다.
Joey.
Joey.
Is it something for like bathroom?
화장실과 연관된 건가요?
정답입니다.
Ew.
어, 밤에서 어,
그래서 다음 문제.
갑니다.
아, 어렵다.
ジョン。え、これってあの穴の中になんか粒入れてこう回してオイルが出てくるとかじゃなくてですか？
거의 다 왔어요.
Grinding it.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다 왔어.
ごまごまごまごま。
정답.
あねー。イエーイ。
아, 이거는 근데 시마무라 알 것 같아요.
갑니다.
쉬워, 쉬워.
Oh, is Joey?
Joey.
No. Is this for gardening?
정답.
와, 어이 빨로.
빨로, 빨로. 아, 이거는 근데 시마무라 모를 수가 없어요. 이건 진짜 모를 수가 없어요.
Coming coming coming.
다음 문제 갑니다.
네.
Joey. Is this for fermenting food?
와, 조이.
와, 이거 어떻게 알지?
당신은 한국인입니까?
Maybe. Maybe.
최종 결과는 조이.
조이.
Thank you, thank you.
사진을 보면서 좀 맞춰 보니까 좀 어려우셨나요?
It was difficult, but it was really fun. Very fun.
なんか思った使い方と全然違くて、こう新しく韓国のこと知れてよかったなって思ってます。
하나, 둘, 셋.
김치.
이 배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배구에서 제일 중요한 건 팀워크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우리가 정관장전에서 배웠잖아요.
그렇죠.
네, 이 팀워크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페퍼저축은행 선수들을 모시고 팀워크가 뭔지를 좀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준비됐어요?
준비됐습니다.
네. 저와 현진 씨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직접 선수를 선발하겠습니다.
나 박정환 선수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원했지.
마음대로 하세요.
확실히 공격수인 게 귓속말인데 이 귓속을 타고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진짜 있어요. 진짜 있어요.
가위!
가위바위보! 아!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 박상현 선수.
시작!
상호! 자,
립스틱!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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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런닝! 런닝화 신발!
마이크.
남현승팀 승리.
Yes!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왜 저렇게 잘해?
많이 뭐야?
많이 많이. 천천히, 천천히.
둘, 셋, 넷.
여덟, 아홉, 열. 아니, 어, 빨리,
아니, 아니.
아, 뛰어, 뛰어.
손, 손 빼고.
오케이.
어, 이거 늦게 들어요.
사십육 초.
아, 너무 힘든데, 근데? 준비! 시작! 하면 하는 걸로. 안 돌아가죠. 준비! 시작!
오!
머리 위, 머리 위.
오!
다섯, 여섯, 일곱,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여덟,
오!
아니야, 다시 해야지. 다시 해야지.
살렸어요, 얼굴로.
일 분 이십이 초 팔사. 네, 제안 하나 할게요. 그 추억의 게임 중에 디비디비디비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은주 화이팅!
가자, 가자. 에, 화이팅!
자, 준비! 시작!
디비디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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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비디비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십이 초 팔일. 십이 초 팔일.
아, 정환이 왜 이렇게 잘해? 아.
준비! 시작!
디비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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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비디비.
아니다.
아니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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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
왜? 왜? 뭐가? 아니.
아니, 카메라 돌려보면 나옵니다.
아, 진짜.
바꿨습니다.
맞아. 아니. 아, 비녀, 비녀 오케이.
페어플레이적으로는 저희가 승리를 했지만, 네. <laughs> 화면적으로는 우리 남현승 팀이 승리 얻었습니다.
야!
고소영, 고소영.
눈물 흘리는 걸로. 무서워. 아, 나 안 할래.
우리 안녕하세요. 저희는 삼 인조 그룹 페퍼스입니다.
준비하신 거 있으면 보여주세요.
가자. 어, 여기부터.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키가 안 맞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니야. Yes, it's true.
그래서
지금 이 좋은 흐름 이어서 시즌 끝까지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저희 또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페퍼저축은행 화이팅!